Makes you wonder.
네, 안녕하세요. 짜장짬뽕입니다. 반갑습니다. 로또 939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6곳 주목된 숫자 예상번호 제외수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보시기 전에 938회차 복방 자료 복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938회차 총 6곳이었고요. 6곳 제외수로 드렸던 번호, 여기 주목수 4번, 제외수 15번, 25번, 38번, 삼수 보시면 15번, 15번이 제외가 되었고요. 25번, 25번도 제외가 되었습니다. 38번도 마찬가지 제외가 되었습니다. 삼수 모두 제외 적중이 되었고요. 중복수 한 번에서 8번, 31번이 추천번호로 이렇게 나왔고, 중복수 두 번에서 4번, 10번, 16, 36번이 이렇게 추천번호로 나왔습니다. 중복수 3번에서 9번 보너스 번호 출연 이렇게 되었고요. 그러면 939회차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6곳입니다. 첫 번째 집 3번, 5번, 12, 15, 20, 24, 31, 37, 40, 44번. 두 번째 집 2번, 5번, 6번, 11, 14, 17, 22, 26, 29, 31, 34, 38, 42번. 세 번째 집 1번, 5번, 6번, 8번, 11, 12, 15, 16, 18, 21, 24, 26, 28, 31, 33, 35, 38, 41, 43번. 네 번째 집 8번, 11, 15, 21, 23, 35, 37, 40, 43, 44번. 다섯 번째 집 12, 14, 18, 21, 25, 26, 35, 38, 43, 45번. 마지막 여섯 번째 집입니다. 1번, 2번, 3번, 7번, 10번, 16, 17, 19, 20, 23, 25, 26, 28, 29, 33, 34, 38번, 41, 44번, 45번.
이렇게 해서 총 6곳 모두 보여드렸고요. 1번부터 6번까지 모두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고요. 복방자료 각각의 집 모두 번호가 다 다르니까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939회차 6곳 중복된 숫자, 여기서 6곳에서 중복이 된 숫자 제외수 찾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6곳을 1번 집부터 6번째 집까지 모두 이렇게 나열을 해서 중복수, 중복이 된 합계입니다. 합계, 여기는 합계고요. 6곳이 합계된 숫자를 이렇게 보시면 중복이 한 번도 안 된 숫자 4번, 9번, 13, 27, 30, 32, 36, 39번, 중복이 한 번 된 숫자 7번, 10번, 19, 22, 42, 중복이 두 번 된 숫자, 이번 두 번이 좀 많네요. 보시면 1번, 2번, 3번, 6번, 8번, 14, 16, 17, 18, 20, 23, 24, 25, 28, 29, 33, 34, 37, 40, 41, 45번. 중복이 세 번 된 숫자 5번, 11, 12, 15, 21, 31, 35, 43, 44번. 마지막입니다. 중복이 4번 된 숫자 제외수죠. 제외수. 이번에는 26번, 38번, 26, 38번 두 수가 되겠습니다. 두 수 모두 제외수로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수 제외수. 복방자료에서 제외수를 많이 드리고 싶지만 이렇게 통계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제외수가 이렇게 두 번 나온 숫자도 있고 두 개 나온 숫자도 있고 중복이 세 번 이렇게 나온 숫자도 있습니다. 또 한 번씩 보시면 한 번도 안 나올 때도 있고요. 보시면 네 번, 여기는 네 번 나왔죠. 두 번, 보통 두 개 내지 네 개, 많으면 이때는 많았습니다. 이때가 보시면 930회 때, 930회 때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총 7개, 7개와 이때는 또 5번, 6번 또 나왔기 때문에 총 9수가 나왔습니다. 이때는 보시면 총 9수가 모두 제외가 되었던 적이고요. 이렇게만 나오면 좋겠지만 이렇게 안 나올 때도 있고 하나 나올 때도 있고 이렇게 3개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두 숫자가 나왔네요. 복방 자료가 제외수로 적중률이 아주 좋기 때문에 한번 꼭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총 6곳 모두 보여드렸고요. 제외수 찾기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